안녕하세요. 리우뎅이에요. 오늘은 휴대폰으로 초간단 썸네일 만들어 볼 텐데요. 저는 VLLO라는 어플을 사용해요. 여기서 멋진 비디오로 들어가서 빈 장면을 하나 넣어주세요. 화면 비율은 16대 9로 맞춰주시고 여기에서 썸네일에 넣고 싶은 사진을 고르고요. 한 이 정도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미리 이렇게 색상들을 캡처를 해놨어요. 그 중에 넣고 싶은 색상을 하나 골라서 사선으로 넣어주면 좀 세련돼 보이더라고요. 그 다음에 글자를 써주시면 됩니다. 폰트는 특징이 되는 글자 빼고는 같은 폰트로 맞춰주세요. 그래야지 통일성이 있거든요. 폰트는 스타일에서 꾸며주시면 되고요. 원하는 글자 클릭해서 색상이나 외곽선, 그림자, 폰트 비율까지 다 설정할 수 있어요. 외곽선을 켜고 한 1.5 정도 클릭해주고 그 다음에 비율로 해서 중요한 글자를 키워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 글자도 적어주세요. 폰트 비율도 맞춰주시고 외곽선을 넣으면 좀 더 깔끔해 보이거든요. 외곽선 넣어주시고 여기에서 또 한 가지 그림자도 넣어주시면 조금 더 진한 느낌 나고요. 같이 그림자 넣어볼게요.
그리고 작은 제목 같은 거는 위쪽에 적어주세요. 짠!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만 만들면 5분도 걸리지 않거든요. 마지막으로 화면 캡처해서 나중에 썸네일 올릴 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끝! 도움이 되셨다면 리우뎅TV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!